안녕하세요. 저는 성수아트페어의 1회 탄생부터 지금 3회, 2025년 3회까지 계속해서 성수아트페어를 책임지고 있는 총괄 디렉터 김용배라고 합니다. 오늘 이 세 번째 성수아트페어에 참여하신 5분의 작가님과 함께 작가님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이 작품을 어떻게 생각했으며 그리고 이 작품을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으로 계속 발전시킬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넌지 작가님한테.
네, 안녕하세요. 넌지시 전해드립니다. 넌지 작가입니다. <laughs> 네. 저는 살아있는 생명력을 빛나는 그림으로 그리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작품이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 아트페어장 들어오시면 전구가 반짝반짝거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전구머리 동물, 전구 올빼미를 보시면 아, 이거 넌지 작가구나 하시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또 이분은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아니 어떻게 고래를 14m짜리 고래를 여기까지 끌고 왔냐고. 네, 정말 이해 안 가는 우리 고래낙하의 강재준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어떻게 오롯이 작품 크기로만 개막 작품이 선정된 것 같은데요. <laughs> 무척이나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고래낙하 작품과 지금 펍지 성수에서 열리고 있는 앞에 상상의 꽃 작품으로 참여하게 된 강재준 작가입니다. 네, 주로 자연적인 순환과 그런 자연과 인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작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폐플라스틱을 이용해서 고래낙하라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고래낙하는 평균 수명 60년간의 생을 마감하고 바다에 가라앉는 그런 사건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탄소를 30톤 이상의 격리할 수 있는 그런 역할과 해양 생태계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플라스틱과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고래 개체수가 많이 줄고 있고 많이 죽어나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심각성을 좀 알리고자 환경적인 메시지를 담은 고래낙하 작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작품으로 많이 선보이겠고요. 그래도 다음 작가님 연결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주 다재다능한 작가이세요. 설치 미술을 주로 하시는 작가지만 또 회화에도 능력이 있으시고 재능이 있으셔서 오늘 또 이 성수아트페어에 회화로 참여하신 우리 최재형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최영재 작가라고 합니다. 제 작업은 어떤 이 직선주의의 프레임 안에서 어떤 동시대가 무가치하다고 선언하는 어떤 비정형성, 우연성, 불안정성을 탐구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부스에 가 보시면은 제 작업이 회화 작업 중에서 이제 프레임 안에 담긴 작업이 있는데 아마 보시면 바로 알아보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안에 들어가시면 눈에 띄는 작품이 하나가 최후의 만찬 같은 그런 작품이 하나 있어요. 아주 큰 작품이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건 최후의 만찬이 아니라 최고의 만찬이었어요. 우리 이혜연.
안녕하세요. 헤이허니라고 작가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혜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요소들이나 물건들 같은 애정 어린 물건들을 조합해서 상황이나 어떤 새로운 해석이 가능한 재밌는 요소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제 작품은 지금 안에 최후의 만찬을 패러디한 작품이 걸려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려운 미술보다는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쉽고 대중적인 이미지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다섯 분 중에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지만 유난히 눈에 띄는 작가님 계시잖아요. 예, 우리 딸기 작가님 이치코 세요.
안녕하세요. 감정의 호르몬을 시각화해서 작업하고 있는 이치고 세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여러분이 이 장소에서 서 계실 때 형태나 아니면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기뻐하는 감정, 행복하는 감정을 제 나름대로 그 호르몬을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을 저만의 방식으로 시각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이따가 안에 들어와서 작품 보시면 오늘 도파민이 무지무지 뿜뿜 하실 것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성수아트페어에 참여한 거에 대해서 우리 뭐 작가님들하고 뭐 한 가지 두 가지 질문 나누면서 우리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해요. 우선은 넌지 작가님은 또 관람객들한테 어떤 포인트를 좀 봐주세요 할 수 있는 내용이 있을까요?
이번 저희는 뵈뵈와 함께하는 부스에 제 작업이 있는데요. 주제가 프로포즈예요. 프로포즈다 보니까 프로포즈는 보통 사랑하는 연인에게 저와 함께 해주실래요 하고 이렇게 용기 내어 고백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제 그림도 원래는 제 그림 속에 전구 올빼미가 한 마리만 등장하는데 이번 성수 아트페어와 프로포즈라는 주제를 위해서 제 인생 최초로 전구 올빼미가 쌍으로 커플씩 등장을 하는 게 아주 희귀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그렇게 사랑에 대한 그림을 마음 담아 그린 것이라서 빛나는 사랑이 제 그림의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강재준 작가님, 그 우리 고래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우리 고래의 미래는 얘는 이 큰 고래는 어떻게 성장하고 앞으로 강재준 작가님과 함께 얘는 어떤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고래인가요?
뭐 지금 현재도 많은 여정을 하고 온 고래입니다, 사실은. 작년에 부산 유엔 플라스틱 협정에 맞춰서 처음 제작된 고래고요, 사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문진, 고성 해변, 그리고 강남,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이게 성수동에 왔는데요. 벌써 5번째 여정인데 앞으로의 여정도 아직 뭐 미지수긴 한데 더 관객들이 이 작품을 보고 환경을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플라스틱이 인간을 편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물질이지만 지금은 환경과 인간을 되게 불편해하고 있잖아요. 뭐랄까 일회용품 사용을 좀 줄이고 뭐 다회용 용기나 이런 거를 작은 실천들을 하게 된다면 좀 더 미래가 밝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최영재 작가님은 성수아트페어 이후에 또 여러 가지 어떤 일정이 있으실 거잖아요. 어떤 일정을 갖고 계시고 어떤 작업에 대해서 좀 앞으로 더 좀 집중하실 예정이세요?
사실 다음 주에 또 성수에서 전시가 있고, 그리고 저는 요즘에 탐구하고 있는 게 약간 사실 제 주변에서 어떤 예술가를 대하는 태도, 가치들이 굉장히 좀 예술가를 좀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들이 많은데, 좀 그 안에서의 내 역할은 뭔가를 탐구하고 있고, 이거를 좀 어떤 당사자성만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또 좀 동시대적으로 시각을 넓혀가지고 어떤 그 안에서 예술가로서의 생존 방식을 탐구하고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치코 세연 딸기 작가님은 보신 작품 중에서 어떤 작가 작품이 제일 좀 기억에 남는다, 혹은 이분하고 좀 같이 콜라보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작가님도 있으셨나요?
뵈뵈 부스의 넌지 작가님 작품하고요. 오늘 처음 뵙는데 옆에 작가님 너무 멋진 작품 하셔가지고 네, 저도 컬러를 좀 다양하게 쓰고 그런데 좀 재미난 것들을 또 저도 상상하면서 그리는데 좀 긴밀하게 대화를 나눠서 <laughs> 시도해봐야겠습니다.
긴밀하게 대화를 나누려고 지금 이치코 세연 작가님의 작품에 대해서 긴밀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은지.
지금 팔짱 끼고 있는 연인도 보이고 또 부부도 보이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함께 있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제 눈에는 어떤 형태보다는 여러분들의 호르몬, 해피 호르몬의 그 컬러와 형상들이 눈에 보여요. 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고 또 그런 영감을 받아서 작업으로 옮기거든요. 그런데 오늘 꼭 부스에서, 뵈뵈 부스에서 작품을 꼭 보세요. 그러면 작품 보는 순간부터 도파민이 <laughs> 온몸에 돌기 시작할 겁니다.
이현 작가님, 작품이 너무 좋아요. 재밌고 작품에 대해서 뭐 생각하신 바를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보통 작업을 할 때 어떤 생각을 구체적으로 가지고 한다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그려나가면서 그때그때 감정을 이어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좋아하는 것들이 연결되거나 아니면 그때 보고 있는 사물이나 요소에 있는 어떤 제가 느끼고 있는 어떤 감정이라든지 농담이라든지 유머러스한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내거나 이야기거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 그림에는 요소가 엄청 많은데 저도 전시를 하면서 항상 즐거운 거는 제가 생각지 못한 부분들을 관객분들이 지적해 주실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 좋아하는 부분이라든지 공감하시는 부분들을 보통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만든 작업이지만 제 작업을 보고 다른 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새로운 포인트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들로 다가오더라고요.
이치고 세연 작가님, 어떤 작가가 되고 싶으세요? 앞으로?
저는 공감할 수 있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자연하고도 공감하고 그리고 인간하고도 공감하고, 즉 저만의 독특한 시각예술을 하지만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작업을 하려면 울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보이지 않는 호르몬의 파동을 계속 여러분을 향해서 전진하면서 작업하겠습니다.
강재준 작가님, 고래 말고 다른 동물은 관심 없어요?
모든 동물에 관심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다음 계획이 있으니까 고래 말고.
다음은 남방 돌고래.
남방 돌고래.
네, 남방 돌고래가 좋은 기회에 또 전시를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랑 함께 다음 남방 돌고래와 함께 작품 활동을 아마 좀 준비 중인 것 같은 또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최영재 작가님. 작가님은 설치 작품이 주로 많이 하셨고 설치 작품이 많이 있는데 좀 소개시켜 주실 설치 작품 하나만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좀 제목을 되게 좀 현학적으로 짓는 편인데 이제 구충제를 먹어야겠네요 라는 작업이 있어요. 이 실리콘 안에 철사를 이렇게 구불구불해서 약간 기생충의 형상을 표현한 듯한 작업이거든요. 그게 어떤 네 개의 정렬된 프레임을 통과하도록 설치가 돼 있는, 이거에 대한 담론은 좀 굉장히 정렬되고 질서정연한 사회에서 예술가의 존재 자체가 좀 어떤 잉여물 또는 기생하는 존재로 취급을 받는 것에 대한 그런 좀 동시대적인 시각을 담았고 그런 식의 작업들이 있습니다.
미술을 사랑하는, 미술을 좋아하는 우리 많은 관람객들한테 이런 미술을 공부하고 싶은 그런 분들한테 평상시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다 그런 말씀이 있을까요? 넌지 작가님.
일단 예술 작가로서 그리고 시각 예술 작가로서 최대한 더 많은 분들이 그림과 예술, 뭐 설치든 조형이든 이런 예술 자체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더 일상 속에 편안하게 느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종종 그런 얘기를 들어요. 갤러리 그런데 좀 저는 문외한이라서 못 들어가겠어요. 거기 들어가면 그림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림 잘 몰라요. 이렇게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좀 나와는 먼 얘기다라고 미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현대미술이 워낙 좀 복잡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도 미술과 예술이 없이는 이 세상이 돌아가지 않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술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예술이 나와 너무 먼 그런 장르가 아니라 예술은 언제나 나와 함께 있고, 그리고 어떤 갤러리든 미술관이든 전부 다 이렇게 관람객들을 향해서 열려 있으니까요. 특히 작가들도 이 관람객들을 너무나 기다리고 찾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미술을 많이 사랑하고 이렇게 좀 쉽게 쉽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그림 예쁘다, 이 그림 귀엽다 이런 것도 다 충분히 미술을 감상하는 방법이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혜연 작가님, 꿈이 뭐예요? <laughs>
제 꿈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저희 아이가 제 그림을 보고 제가 부끄럽지 않은 아빠로서 작품 활동을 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왜 이래? 너무 멋있잖아. 우리 작가님들 진짜 너무 열심히 하셔서 우리 성수아트페어에 좋은 선물 같은 작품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성수아트페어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아트페어와 모든 갤러리와 모든 전시에서 빛나는 작가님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이 있었어. 빛은 하늘과 바다로 나뉘었지. 바다 위로 땅이 드러났어.
땅 위엔 풀과 꽃, 나무가 자랐어. 하늘엔 낮과 밤이 생겼지. 하늘과 땅, 바다에 온갖 생물들이 번성했어. 그리고 마지막, 남자와 여자가 생겼어. 보기에 참 좋았어.
작가님.